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처음 오신 분은 저를 만나고 가시면 되겠고요. 특별히 오늘은 우리 장신옥 권사님 우리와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예배식이 아주 더 꽉 찬 것 같아요. 여러분 환영하는 마음으로 한 번 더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예배 후에 우리 같이 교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심방 상담 기도를 원하시는 분 언제든 저에게 혹은 이용주 목사님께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. 우리가 동역하는 선교사님 기관 위해서 우리 항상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가족, 이웃, 이 나라 지구촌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우리 그 김태규 성도님 위해서 방광암, 방광암 우리 이분 주의 이름으로 치유될 수 있도록 우리 힘, 힘, 힘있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칠월 팔일 지난번에 임신후에 있었고요. 오늘 예배 후에 재직, 임시재직회를 잠깐 갖겠습니다. 재직회는 뭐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모인 건 공동의회입니다. 세례교인이 다 모이는 거예요. 재직회는 세례교인 이상 직분자입니다. 직분자는 누구냐면 교회 당회장 된 담임 목사와 집사님 이상 된 직분자입니다. 그러면 누구냐면 우리 신인순 집사님과 우리 누굴까요? 예, 우리 저와 잠깐 이 밑에 층 이백일 호에서 우리 잠깐 예배 끝나자마자 잠깐 내려가서 우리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신인순 집사님 그리고 전성일 집사님 이백이 호로 내려오시면 되겠고요. 자, 다른 광고 없으시면 우리 오늘 하이